wrapping지 네 개랑 미니 wrapping지 한 개, 이거는 여섯 개 랜박이에요. 이렇게 어, 화면이 되게 어둡게 나오네. 별자리, 사자, 사자별자리랑 뭐 떡매, 솜솜주의 벚꽃 떡매, 그리고 이제 인스, 뽀, 뽀글이 편의점, 요건 밍님 도안, 요건 간식들, 뽀두, 그 다음에 이거 어, 뽐새님 도안인데 이제 그림을 잘 안 그리시더라고요. 이거는 미야옹이들, 요거. <laughs> 네, 요거 닭구 인스, 이거는 레몬 디저트 인스인가? 요건 마흔 도안, 매미, 이렇게 인스가 열여덟 세트, 여섯 배 랜, 삼만 원 랜덤 박스에는 도무송이 오십 셋이 들어가고 또 도무송 백 세트를 또 따로 주문해 주셔가지고 총 도무송 백오십 세트가 들어갑니다. 이렇게 너무 많네. 이렇게 요거는 미니미, 미니미 도안. 로비어가 조금 많아요. 저번에 경매로 로비어를 좀 사가지고 로비어가 좀 많아요. 예쁘죠? 로비어. 어, 디노도 있어요.
회사에서 제빵사 일을 하는데 반죽을 너무 많이 쳐가지고 허리가 아파요. <laughs> 여섯 배 랜덤 박스는 한 달에 딱 열 세트만 팔아가지고 어, 이제 아홉 세트인가 재고가 남았더라고요. 홍보, 홍보용으로 파는데 홍보가 잘 되고 있는지는 모르겠어요. <laughs> 주문이 많이 들어오는 편은 아니라서. 이렇게 하면 여섯 배 랜덤 박스는 마무리됐고요. 이제 아우 힘들어. 도무송 백, 랜덤 박스 백 세트 삼만 원인데 그거 주문해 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, 음, 이렇게 놔야겠다. 이거 동영상 찍는 게 너무 어려워가지고 이것도 다 매입을 한 건데, 어? 이거 귀엽다. 디노. 예쁜 도안이 많이 없어가지고 거의 다 양도 받아가지고 하고 있어요. 아, 요거는 제 출처. 이것도. <laughs> 또 선생님 도안. 이것도 조아님 도안인데 되게 예뻐요. 고양이가. 보면 이렇게 핑크, 또 <laughs> 노란 수박, 망고 수박 같아요. 꼭 망고 수박? 그런 거 파나? 모르겠다. 치코님 도안인데 제가 고양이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키우지는 않는데 고양이 되게 좋아해요. <laughs> 그다음에 이렇게 놓고 이렇게 모아놓고, 아, 끝이 없네. 그리고 아토르님 도안인데 되게 귀여워요. 수채화 색감이 난다 그래야 되나? 요거는 추루님 도안. 몽글몽글 귀엽죠? 또 이건 사이즈가 조금 커요. 아토르님 도안인데 여기다 놔야겠다. 일단.
또 다음에 원래 추석, 추석이라서 이런 것도 좋긴 한데 이미 추석 다 끝나고 할로윈에 시월이 다가오네요. 이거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마하님도. 이거는 리본 도무송인데 이것도 예뻐요. 토미. 택, 결제를 한 번 해주셨기 때문에 택배는 어, 한 번에 다 포장돼서 한 박스로 갑니다. 아직도 많아요. <laughs> 모찌. 이렇게 귀엽죠? 진짜 아끼는 건데 도안이 없어가지고. 초밥, 초밥비. 이거는 찌떼님 도안인데 찌떼님이 키우시는 고양이인가 봐요. 고양이를 캐릭터로 만들으셔가지고 레몬, 이건 레모네이드고 얘는 마카롱? 채, 마카롱이네. 이렇게 뭘 짜고 있는 거 보니까 마카롱 딱. 이것도 아토로님 도안. 토끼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이거 향수 도무송인가? 또 뭐지? 이거 탐정 도안. 저는 이 도안이 제일 예쁘더라고요. 내가 이거 아까 넣었었나? 아니구나. 음, 앵꼬님. 앵꼬님 도안도 어렵사리 구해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넣어야 되지? 이렇게? 너무 많다. 요거는 미니미들 오 사이즈 이건데 되게 귀엽죠? 음, 이름이 미아옹인가? 미아옹? 미아옹이 뭔가 검색해봤더니 일본말로 고양이 야옹이 먀옹이라 하더라고요.
귀엽이, 잉건, 갈매기, 수수 이렇게 있고, 어, 이제 끝이네요. <laughs> 요거는 예쁘게 포장해서 제가 지금 포장을 해야 되나? 아, 그럼 지금 그냥 포장을 해서 음, 너무 많아가지고 포장이 될라나 모르겠다. 음, 그리고 한 번에 넣고, 그래서 음, 어, 스티커가 어디였지? 네, 스티커. 일단 이렇게 놓고, 그 다음에 요거는 추석 때 결제해 주셔가지고 배송 지연 팩이라고 해서 선물을 넣어 드릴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어, 안 들어가나? 이렇게 해야 되나? 음, 이렇게 넣고, 여기다. 네. 그리고 음, 아, 도무송은 나중에 따로 수봉에 넣어서 포장해야겠습니다. <laughs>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의자 위에서 동영상 세워놓고 찍는 거라 어, 허리, 아, 허리 아파요. <laughs> 그럼 안녕.